응.
<laughs> 저게 뭐라고? <laughs> 저게 뭐라고? 저게 뭐라고 이런 activation이 되는 것인가? 어, 근데 상상의 나래가 펼쳐지는데? 와, 보소. 어. <laughs> 뭐야, 씨.
え、なんで？いや、だからなんでだって。
뭐야. 장송의 프리렌 아니야? <laughs> 그냥, 아, 미안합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웃겨가지고. 아, 닮았네, 약간. 어? 페른 닮았어. 도로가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네. 아, 아, 도저. 아, 예. 가세요. 출발! 아, 출발! 오. 아, 저렇게 하는 이유가 근데 지금 전봇대라서 그 물을 계속 쏘면은 그 전기 타고 오니까 이게 끊어 쏘는 거야. 끊었어. <laughs> 감전 나올까봐. 야, kiting 지리네. <laughs> 이 공성무기는 역사상 가장 큰 트레뷰셋 투석기래요. 목수 다섯 명과 노동자 사십구 명이 삼 개월에 걸쳐서 만들었는데 다 만들 때쯤 이 무기를 두려워한 스코틀랜드 군인들은 항복하겠다고 했대. 쏴보지도 못했는데 삼 개월 동안 만들었는데. 하지만 에드워드 일 세는 항복을 받아들이지 않고 기어이 이 공성무기를 완성해 성을 무너뜨렸다. <laughs> 백사십 킬로그램의 돌을 정확하게 투석해 성벽이 평평해졌다고 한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쏘지마 쏘지마. 아, 우리 한번 갈게. 우리 성문 다 열었게. 어, 다 열었어. 예. 했는데 그냥 바로 어, 한 번은 쏴봐야지. 아니, 다른 거는 다 안 나오는 저 defeat만 나오네. 개철밖에.
Me that I was ugly and fat and that I was a bitch.
Who would do such stupidity?
Don't know.
What's his name? What's his name?
I don't know his name.
Oh my God. Does he have?
Who just said that?
What?
Who just said that?
Who would do such stupidity?
누, 누, 누가 그런 투디 아이돌과 쓰리디 아이돌의 만남. 안녕하세요, 이세계 아이돌입니다. 우와. 아, 아 지금 이 사람이 들고 있는 거야? 아, 이 사람이 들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아, 저분이 들고 계신 거구나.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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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충격 소신 발언. 저 여기 이 두 분은 제가 모르는데, 나 이 두 분 이름은 안다. <laughs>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뭐 이런 그 버튜버를 뭐 자주 챙겨보진 않습니다. 안, 안, 아는데 이름은 내가 알아야 돼. 방송을 하는 사람이니까. 같은 이제 이분은 주루루님이고 이분이 릴카님 맞죠? 이 두 분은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솔직히 <laughs> 아, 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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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파, 아, 릴파, 주루루, 릴파. 아, 아, 릴카, 릴카는 다른 분이었구나. 아, 아, 그러네. 이게 개웃기네. 지산준으로 삼행시 지어줘. 올라갔네 유튜브에 게임도 하고 밈도 뿌려. 우만 맹기싱 지골탕. <laughs> 어디 지산준이 어디 있는데 미친 챗지피티야. <laughs> 올개우, 올개우님 안녕하세요. 어디 갔냐고? 한 여자 스트리머가 받은 선물. 음, 뭘 줄까요? 벽돌이야. <laughs> 아니, 와, 묵직하네. 뭐, 어. 그러게 달리다가 응가가 마려울 수도 있겠어. 어, 좀 <laughs> 어, 그럴 수 있겠어. 예. <laughs> 마인이래. <laughs> 딱, 딱 세 개 설치하네 보니까. 싸뜨라요 mine. Something on your mind. 집에서 즐기는 할 캉스. 어, 역전 할머니 맥주 캉스라는 뜻. 어. <clears throat> 아, 이게 지금 소설 제목인가봐. 디씨를 제외한 모든 커뮤니티가 터졌다. 그리고 나는 갤러리를 관리하는 주딱이다. 모든 커뮤가 합쳐짐. 이게 소설임. 그러니까 디씨의 모든 커뮤니티 유저들이 다 모인다 뭐 이런 거야. 그리고 난 주딱이다. 지정 생존자. 이 사람이 잠깐 열애로 빠졌는데 이 사람 빼고 다 죽어버리는 거야. 대통령이랑 측근들이 싹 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갑자기 이제 임시정부법 그렇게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는 그런 스토리 있는데 그런 느낌이네요. 어, 어머니의 첫 브이알. Shit.
What was that?
우만. 강박증이 생기는 마비노기 유저래요. 아니 아니 커튼을 사고 있는데 뭐가 문제야? 시팡 쿠팡에서 차콜 그레이 두 개 샀는데 서로 색이 달라요. 뭐라고요? 나도 마비노기를 했지만서도 이게 아 약간 차이가 나네. 여기가 약간 더 밝아요. 여긴 좀 더 약간 블루톤이고 여긴 약간 더 웜톤이네. 어, 계속 보니까 차이가 나네. 하나는 가립을 갖고 하나는 르웰린 실버래요. 뭐 이름이 다 있네요. 마비노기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laughs> 반품했대. 어, 마비노기 하다가는 오히려 저런 <laughs> 병이 생길 수 있구나. 회사에서 살고 있고 집에는 방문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나의 삶의 전체적인 그 퍼센테이지가 집은 잠깐 씻고 정비하는 곳이고 <laughs> 나의 삶의 터전은 회사에 있다. <laughs> 부산 강서구의 신도시 지역 이름을 짓기 위해 공모전을 열고 지역 주민 투표를 받았는데 에코 델타동 사십팔 위로 일 위 차지했대. 아, 동 이름이 에코 델타동이야? 이거 해외 미국 사람들한테 얘기해봐. 야, 우리 그 집 주소가 에코 델타동이야 이러면 <laughs> 비웃을 것 같지 않아요? 길 가는데 누가 임산부랑 싸우고 있더라. 바로 달려가서 도와줌. 비겁하게 이 대 일이라니. <laughs> 그니까 뱃속에 아이까지 해가지고 이 대 일로 이렇게 다구리를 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어, 저거 위험한데. 어, 저 위험한데. 어, 어 뜨거운데. 타는데. 로봇이 실제로 저렇게 해가지고 화재가 났나? 뭐 그런 경우가 있었나 보네. 예시. <laughs> 저기 선수인가봐요. <laughs> 유튜브 소름 돋는 것. 본인 사는 아파트 이름 플러스 엘리베이터 검색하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엘베 퍼거들이 직접 가서 촬영한 작동 영상을 올려놨을 것이다. 가끔 댓글에서 지들끼리 작동 방식이 무엇이고 언제 설치되었으며 열띤 토론을 하는 광경을 목격 가능하다. 어디 어디 센크르프트 엘리베이터 엘베 덕후들이 있나 보네. 어디 땡땡 아파트 이십구 동 엘리베이터 탑승. 저거 뭐야? <laughs> 뭔데 저거? 땡땡 오백육 동 엘리베이터 탑승 영상 이 분. 뭐 뭐야 이게? 있네 이 사람. 이 뭐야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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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h my gosh, what is he doing?
<clears throat> 무슨 운동을 하고 계시는 거죠? 비전 프로를 끼고. 음. 치과 갔는데 원장이 남친 있냐고 물어봐서 없어요 했더니 충치가 이래 많으니까 그러지 이러는데. 야발 환자한테 할 소리임. <laughs> 남친 있냐고 물어본 다음에 없다고 하니까 충치가 이래 많으니까 없다. 어, <laughs> 너무 돌직구를 박아버리신 것 같은데. 우리 집 한 살짜리가 아무렇게나 글자를 입력했는데 딱 하나 엄청 의미심장한 단어가 있어서 덜덜 떨린다. 회기 일곱 번째. 이거 뭐야? <laughs> 와와와 하다가 회기 일곱 번째는 왜 쓴 거지? 어, 어 그러네. 이거 뭐야? 그니까 와와와와와.
된장 또 세종 대왕님이야. 난 숭배해야만 왜. <laughs> 아, 나저씨 그거 무협 소설이 아니라 이게 뭔데? 저 중국 맨키싱 소설이야? 아, 그 근데 그거를 어떻게 아세요? <laughs> 저걸 어떻게 아세요? 저기 어 저기 맨키싱 소설 전문가 분께서 예. 사촌 동생이 내 방 들어와서 친척들한테 옷장 들킴. 뭐 같네? 남자인데 브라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건가요? 근데 이건 뭐야? 저 왼쪽에 저건 뭐지? 아, 음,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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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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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자, 자, 어.
예.
할머니한테 지티에이 뉴스를 보여줬을 때
Whoa.
<laughs>
Motorcycle. Oh, oh my gosh.
아, oh my God.
How stupid. Oh my God.
<laughs>
Missed that truck.
아킬레우스가 흑인이 되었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그리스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어서 트리스가 흑인이 되었을 때도 나는 침묵했다. 나는 위쳐를 플레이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어서 앤 불린이 흑인이 되었을 때도 나는 침묵했다. 나는 영국인이 아니었기에. 마침내 홍길동이 흑인이 되었을 때 나는 <laughs> 캬, 이거거든. <laughs> I just want to say father and brother. <laughs> 합성 잘했어.
구구 구구 아니야 그래.
에이아이 생성했대요. 유에프씨 경기를 보다가 정치 이야기로 번져 이종격투기라는 큰아빠와 작은아빠 모습. 큰아빠가 장기자랑하면 용돈 준다고 말하자 낮잠 주무시던 작은 할아버지 장기자랑 합류 후 화려한 비보잉 기술 선보여. 아들 자랑을 랩처럼 하는 이모님들. 김경민 일곱 살 숨바꼭질 말고 레슬링 놀이하자 형. <laughs> 뭐야. 제사용 술로 야마자키 십팔 년 구매한 친척형 심부름시킨 카드 주인 할아버지의 분노. <laughs> 야마자키 십팔 년. 재수생이 오랑캐도 아니고 머리 그따구로 잘라놓고 무슨 재수냐라고 잔소리하자 육사 생도 되기 전에 이 머리 꼭 하고 싶었다라면서 버텨. <laughs> 작은 아빠가 미스터 트롯 노잼이라며 야구 중계 채널로 돌리려 하자 분노하는 할머니. 씨름하자는 할아버지의 말에 진심을 다해서 기술을 거는 체대 입시생 친척 동생. <laughs> 야 임마! 전 여친이랑 마, 우연히 마주치면 어색하겠죠? 라며 누군가 의문의 동의를 구하길래 전 애초에 전 여친이란 게 없어요 라고 했더니 헐 진짜? 그럼 지금 사귀는 여친이랑 처음부터 계속 사귀었어요? 라는 크로스 카운터가 돌아왔다. <laughs> 뇌가 연애로 가득 찬 사람들은 무섭다고 느꼈던 체험담. 헐 마지네? 마지 마지? 지금 사귀는 여친이랑 처음부터 계속 사귄 거야? 라는 크로스 카운터는 뭐냐? 한 번도 여친을 사귀어본 적 없다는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거야. 그거는 존재하지 않는 거야. 저 사람의 그 상식선에서는. <laughs> 영국 대형 박물관 큐레이터 소장품 천오백 점 이상 훔친 혐의로 체포. 대형 박물관의 큐레이터 피터 힉스가 해당 기관의 소장품 중 천오백 이상의 유물들을 훔친 혐의로 체포됐다. 피터 힉스는 대형 박물관에서 삼십 년 동안 일한 수석 큐레이터로 기원전 천오백 년, 이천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오래된 골동품을 훔친 뒤 그동안 가명으로 이베이에 판매해왔다고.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논란이 더 일어났는데 육만 사천 달러의 이천 년 전 로마 골동품을 단돈 오십일 달러로 팔았다. 너무 싸게 파네. 아, 사실 원래 나라에 돌려주는 의적이 아니었을까. 애플 비전 프로 대 까르띠에 선글라스, 이게 사백십육만 원이야? 이게 시대를 초월한 미학이다. 돈 겁나 많아 보임. 돈 겁나 많아 보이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 같은 어, 일개 일반인한테는 저게 비싼지 안 비싼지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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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사백만 원인 거 지금 내가 봐서 알았어. 그래서 저는 비전 프로. <laughs> 어, 차라리 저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 번이 맞네요. 어, 나는 명품보다는 차라리 애플 비전 프로가. 아니, 학이 슬랙백을 했다니까? <laughs> 한반도 대경사로 계획. <laughs> 이거 뭐야? 여기서 타고 엘리베이터 올라가서 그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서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쑥 내려가면서 끝까지 저기까지 간다. 저기까지 올리는 에너지도 에너지잖아. 그지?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가는 에너지랑 저렇게 올라간 다음에 첫 이거 내리막길 타고 내려가는 에너지랑 똑같은 거야? 아니면은 더 그린 에너지인 거야? 나 잘 모르겠네. <laughs> 어, 애초에 저게 짓는 게 가능할까요? <laughs> 문과, 문과식 발상. 예. 야, 이거 진짜 되면은 이미 일론 머스크가 했지. 마크 실사화 에이아이 그림인가 봐요. 깨알 다이아 갑옷 입고 있는데요. 허, 허, 마을 주민들. 허. 그리고 이 네더 문인가요? 음. 그리고 버섯이 피는 소가 있나? 아무튼 뭐 그러, 그러네요. 남자 여자 공용 쪼리 발편한 커플 슬리퍼 여름 조던 벨크로 남성 실내외 스판 비치 조리래요. 저게 십팔만 육천 원 발렌시아가 버전. 어. 맞아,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다른 사이트에서 출품하고 있습니다만 디엘 사이트의 작품 출품은 처음입니다. 주로 숭한 작품을 제작하고 있다. 숭한은 말 그대로 한국 여성을 숭배하는 장르. 뭐 <laughs> 뭐야? 좀 뒤숭숭한 뭐 숭한 뭐 그게 아니고 숭한 자국 여자가 아닌 한국 여자를 넋을 잃고 바라본다. 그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데 몸뚱이가 한국 여성이 시키는 대로 따라버리는 거죠. 모국을 배신하고 <laughs> 한국 여성에게 충성을 맹세한다. 너무 우습죠? 한국에 패배한 당신의 나라, 한국 정부 한국군의 점령 통치에 맞서기 위해 결성된 레지스탕스군에 당신은 참모로 가입되어 있다. 반격을 위한 작전은 순조로워 보였지만 결행 직전에 실패로 끝났다. 레지스탕스군은 전원 포획돼 숭안 강제 수용소에 수감된다. <laughs> 그리고 눈앞에 나타난 게 관리관 유나. <laughs> 예, 유나 씨인가 봐요. 예. 한국 여성한테 홀라닥 반해버리는 라노벨 추천 좀.
왜 사를 못 쓰니? 나 전부터 쭉 좋아했어. 사귀어주세요. 여자, 미안, 나 남친 있어. 그럼 먼저 돌아갈게. 잠깐만! 남친이 없었어도 너와는 사귀지 않았을 거야. <laughs> 아, 혹시 어, 착각할까봐 말해주는 거야. 음. 사람 이름이 정신인가 봐요. 그래서 정신병원장. <laughs> 아, 아, 아. 자, 초딩들이여. 지도 초딩이면서 잘 들어보거라. 나 하차는 오타쿠. 그런 거일 뿐. 쿠쿠쿠 이 노래는 모래박스의 샌드박스 상자에 초코 우유별에서 날아온 초며시기가 만든 노래가 아니란다. 어느 관심받고 싶은 귀여운 초딩들이 이거 초머시기가 만든 거예요! 라고 떠들어대고 있지만 관심 없기에 세박이 뭔 딱히 나쁘다고 잡아 말할 수도 없긴 하지만 후후 어쨌든 새느박 벌레들이 나대게 내버려둔 건 잘못. 키랏! 뭔 뜻인지 모르겠음. 키랏! 이제 잘 알았기 바라며 이만. 티비필 들으면 심쿵 당하는 노래에 남긴 댓글. <laughs> 어질어질하네요. 예. 일러스트 vs 인게임. 일러스트 이쁘네. 롤인가봐요. <laughs> 인게임 개사기치네. 어. <laughs> If an alien came to visit, I would kill it. By Bella. <laughs> 외계인이 우리 지구에 오면은 저는 죽일 거예요. 롤 솔랭을 접고 스팀의 스토리 명작 게임을 플레이하기 시작한 후 내 삶. 아, 좀 더 행복해졌다. 근데 레알로 플스로 명작 게임만 하니까 게임할 때 화가 안 나더라. 게임하면서 감탄사만 나왔다. 확실히 엔들링 사고 내 인생 달라졌다. 원래는 고딩 때 일진 눈도 막 찍어 쓰레기야. <laughs> 네, 궁시렁 궁시렁 그 템플릿. 네. 나는 누구? 엔들링 빛바랜 자 하면서 웃으니까 기분도 좋아지네. <laughs> 이래서 자리가 사람 만든다. <laughs> 아, 아, 저 고양이는 치트키 아니냐고 워썬더야. 서울의 봄 후기. 아니 이게 어떻게 후기야? <laughs> 이거 뭐, 음, 음, 음. Good morning to whatever who has been enjoying my coffee creamer all week. Surprise, you've been drinking my breast milk. Hope you enjoy. Cheers. Breast milk가 이제 그 자연에서 나온. 아니 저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어떤 걸 골라야 되는 거야?
밑에가 아마 우리 남한이겠지. 왜냐면 <laughs> 북이 위니까 에, 에, N이 보통 먼저 오지 않. 아, 음, <laughs> 나는 밑에를 고르겠어. 어, 왠지 밑에가 맞을 것 같아. 아, 자, 여기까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어.